안녕하십니까, 오토코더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robocopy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과거, 뭐, 과거부터 지금까지 시스템 관리자로서 업무를 수행하면서 특히나 이 백업에 관련돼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어, 주로 저희가 상용 소프트웨어 뭐 백업 솔루션은 굉장히 많지만 어, 굳이 상업 솔루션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저희가 윈도우에 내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robocopy라는 툴을 이용해서 어, 손쉽게 저희가 백업할 수 있는 어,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robocopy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robocopy의 가장 큰 장점은 이 미러링하는 기능입니다. 즉 원본 경로와 그 destination의 경로가 완벽하게 이제 미러링 시켜서 동일하게 이제 파일 구조, 심지어 속성까지 어, 동일하게 파일을 미러링 시켜가지고 복사가 가능한 기능이 가장 큰 최대의 장점입니다. 어, 일 번에 제가 설명을 써놓은 것처럼 일단은 뭐 어, Windows에서 이제 씨엠디 명령어 중에서 가장 강력한 백업 명령어고요. 이거는 이제 Windows 비스타 이상부터 사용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뭐 요즘에는 뭐 윈도우 십, 윈도우 십일 어, 분들도 많이, 십일도 많이 사용하고 계신데 굉장히 좀 예전에 나왔지만 생각보다 의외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이제 robocopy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xcopy의 확장판이고요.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xcopy는 뭐 파일 및 드라이브 단위까지 복사가, 뭐 파일 하위 폴더까지 복사가 가능하지만 어, 그 속, 파일 속성이나 이런 부분들의 복사는 좀 제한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반면에 robocopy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파일의 속성까지 완벽하게 부-, 어, 동일하게 이제 복사해서 동일하게 만들어내는 기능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강력하고요. 어, 잘못 사용하게 되면은 제가 주의할 점 마지막에 썼지만 이 미러 기능을 활용 시 경로를 잘못 지정하면 원본 데이터도 소-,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오리지널 데이터 폴더를 백업이라는 데이터 폴더로 파일을 복사를 해서 동일하게 복사한다고 했을 때, 아, 내가 모르고 백업이라는 폴더 안에 나만의 자료를 넣은, 넣어, 넣었을 경우 robocopy가 만약에 실행하게 되면은 그 나만의 자료는 손실되게 됩니다. 즉 없어지게 되고 오리지널 폴더의 파일 구조와 동일하게 백업이라는 폴더 안에, 어, 동일한 파일이 복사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데이터도 손실될 수 있어서 이 부분은 좀 미러 기능을 쓸 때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장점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양의 데이터를 빠르게 복사가 가능하고요. 이거 이제 어, 병렬적으로 이제 뭐 multi-thread 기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다양 이제 좀 좀 더 빠르게 복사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이제 이 robocopy를 실행을 하면은 굉장히 빠르게 어, 툴이 실행되고 끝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파일 사용 권한을 유지하고 속성도 정확하게 복사가 가능합니다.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로그 처리 기능이 가능합니다. 로그 처리는 굉장히 깔끔하게 어, 어떤 게 복사되고 어떤 게 건너뛰고 어떤 게 뭐 실패했는지에 대한 부분이 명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어, 이거는 저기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슬라이드는 네, 다음 슬라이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사용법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robocopy는 이제 원본 디렉토리, 대상 디렉토리, 그리고 옵션을 주게 되고요. 이 옵션이 뭐 대표적으로 뭐 미러 기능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어, 예시를 제가 이렇게 밑에 적었는데요. 딱 두 가지 정도로 봤습니다. 어, 오리지널, 어, 제가 말씀드렸듯이 오리지널 폴더에 그 데스, 소스 경로고요. 이제 이게 출발지, 내가 복사를 하고자 하고 있- 하고자 하는 그 경로를 이쪽에 적어주는 겁니다. 원본 디렉토리. 그리고 내가 대상 디렉토리는 내가 그 복사, 이 원본 디렉토리를 복사할 그 대상에 있는 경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보통은 뭐 오리지널, 오리지널과 뭐 백업으로 뭐 예를 들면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지금 적어놨는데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좀 수정하셔가지고 경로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마지막에 옵션이 있는데요. 옵션의 기능들은 robocopy는 굉장히 많습니다. 어, 제가 이 옵션을 어, 참고할 수 있는 그 help 명령어를 어떻게 찾는지는 제가 이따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표적으로 robocopy는 미러 기능을 활용하기 때문에 이제 여기 슬래시 mirror mir이라는 어, 옵션을 넣어줬습니다. 어, 이건 뭐 주의점에 제가 적어 놓은 건데요. 원본에도 없는 파일이나 디렉토리 자동으로 삭제 처리됩니다. 즉 내가 이제 여기다가 잘못, 잘못해서 내가 이 백업에 잘못된 파일을 넣어놨을, 제 개인 파일을 넣어놨을 때 이 robocopy가 실행되면 C의 오리지널에 있는 모든 파일과 하위 그 디렉토리 폴더가 이 C의 백업으로 들어, 들어가기 때문에 내 개인 파일은 소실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robocopy는 음, 로그 추출이 가능합니다. 기존 로그에 추가하는 게 이제 여기에 이제 어, 옵션 마지막에 그 뭐 저희가 이제 슬래시하고 로그에 플러스 하면은 플러스하고 이제 경로를 넣어주면은 이 경로 안에 저희가 이제 그 로보, robocopy가 실행되고 남은 이제 결과에 대한 로그 파일들이 여기다가 어, 기록이 남게 됩니다. 제가 이어서 어, 경로 이제 robocopy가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그 옵션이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robocopy하고 일반적으로 어, command 명령창에서는 슬래시하고 물음표로 하면은 어, 옵션을 사용할 수 있는 옵션 그리고 help에 대한 명령어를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robocopy Windows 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굉장히 신경 썼던 부분이라고 생각하던 게 하는 게 다른 어, 명령어 툴에 비해 굉장히 디테일하고 다양한 옵션을 많이 줄 수 있게끔 여기다 이렇게 보실 수 있, 있습니다. 뭐 이건 제가 아까 보여드린 거고요. 추가합니다. 기존 로그 덮어씌거나 추가하는 건 이제 플러스, 플러스 차이입니다. 그리고 뭐 좀 많이 쓰이는 게 주로 이거고요. 그리고 뭐 MIR 기능은 뭐 당연히 필요하죠. MIR 기능이 어디 있을까요? 음, 기능이 워낙 많아서 여기 있습니다. 디렉토리를 미러링 합니다. 어, 뭐 이거 이제 마지막에 슬래시 이와 슬래시 purge는 어, 여기 이제 기능 중에 이제 옵션 중에 하나겠죠. 근데 이게 함께 쓰는 거와 동일하다는 건 즉 이 그 슬래시 MIR 기능 그 미러링만 해도 동일하다는 의미, 의미입니다. 음, 나머지는 뭐 여러분들이 직접 좀 참고하셔가지고 옵션에 넣어주시면은 뭐 테스트 해보시면은 어떻게 지금 어, 작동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심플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어, 메모장을 켜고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작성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음, 제가 메모장을 먼저 좀 키겠습니다. 아, 이걸 제가 먼저 좀 작업해 놓은 게 있네요. 메모장이 아니라 여기 이걸 좀 참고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음, 지금 echo off, 이건 지금 batch 파일로 제가 만든 거예요. batch 파일은 이제 이 command 명령어에 대한 어, 그 명령어들을 좀 간단하게 실행시키기 위해서 지금 배치 파일로 이제 마지막에 확장자를 배트로 끝내는 걸로 제가 만들었고요.
어, rem 이건 이제 주석 처리를 한 겁니다. 제가 주석 처리한 거고 어, 이 지금 스크립트, batch 스크립트에 대한 어, 굉장히 심플하지만 설명을 드리자면 echo off는 이제 처음에 echo batch가 실행되면 그 실행되는 그 경로가 나오는데 그 경로를 숨기겠다는 의도로 echo off를 한 겁니다. 골뱅이 echo off. 어, 일반적으로 많이 씁니다. batch 스크립트를 작성할 때는. 그리고 음, 밑에는 이제 어, 이거는 이제 저희가 제가 이제 현업에서 갑자기 생각나서 현업에서 근무할 때 갑자기 예전에 어, 지금 작업했던 부분에서 생각나가지고 이제 여기다 작, 작성을 했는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현업에서는 파일 서버나 아니면은 원격으로 이제 서버 파일을 뭐 디렉토리를 공유해 놓고 원격으로 저희가 백업을 하는 어, 주기적으로 백업을 해야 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좀 뭐 디비나 아니면 데이터베이스나 뭐 어플리케이션 로그나 어떤 중요한 파일들을 원격지로 파일을 어, 복사해서 백업이 진행이 필요할 때 원격 네트워크 드라이브를 연결을 해가지고 그 네트워크 드라이빙에 이제 드라이브를 매핑한 다음에 그쪽으로 원격으로 복사를 밀어 넣으려고 할 때 주로 이제 활용했던 방법인데요. net use, 즉 어, 원격 드라이브 매핑을 하기 위해서 네트워크 매핑을 위해서 이제 쓰는 명령어입니다. S는 이제 drive letter, 즉 뭐 A, A부터 Z까지 있죠. 근데 C는 주로 이제 파티션으로 따졌을 때는 거의 뭐 오에스 쪽으로 영역이기 때문에 C는 잘 안 쓰고요. 뭐 S나 뭐 Z나 이런 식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쪽은 이제 그 파일을 폴더를 이제 공유 처리하면은 그 슬래시 역슬래시 역슬래시 해가지고 이제 뭐 아이피 주소나 아니면은 뭐 hostname이 나오거나 뭐 Active Directory 환경에서는 hostname이 나오 뭐 많이 나오죠. 그렇게 이제 그렇게 처리가 되거든요. 디엔에스가 보유되고 있을 때는 여기 이제 아이피 주소를 뭐 대부분 있고요. 즉 이제 공유 폴더의 경로를 여기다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공유 폴더의 경로를 여기다 작성해 주시면 되고 비밀번호는 공유 폴더에 이제 비, 접속을 할 때 뭐 비밀번호, 처음에 보통 여기만 들어갈 때는 권한이 everyone 권한이 아니면은 모두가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authenticated user나 이러한 좀 인가되어 있는 유저들만 접속을 할 때는 처음에 접근을 할 때 Windows 계정 정보를 입력하라는 요구사항이 팝업이 뜨고요. 거기에 이제 저희가 뭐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어, 유저는 뭐 계정 정보 이제 admin이라고 했을 때 보통 admin이 아니라 이제 이거 리누, 리눅스가 많고요. root나 administrator가 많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작성을 해주면 이게 이제 자동으로 자, 네트워크 드라이브가 매핑이 되는 이 스크립트고요. 램을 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게 실행을 하는 거고, 이제 이제 여기서 이제 원격지에 있는 어, 공유 폴더를 내 내가 직접 뭐 드라이브 뭐 파티션을 연결한 것처럼 매핑을 한 거고요. 그리고 robocopy를 이용해 가지고 그 매핑된 파일로 이제 전송을 하는 건데, 어, 이건 제가 이제 뭐 여러분들께 지금 참고 차원에서 제가 작성 예전 생각내 가지고 작성을 한 거고요. 이제 이쪽에 이제 뭐 이 경로 자체를 어, 여기까지죠. 만약에 원격지로 파일을 복사하고 싶을 때는, 파일이나 폴더를 미러링 시키고 싶을 때는 여기에 이제 원격지 정보를 이렇게 입력해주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여기선 테스트가 어렵기 때문에 현재는 어 지금 그냥 현재 로컬에서 로컬 같은 경로로만 그냥 테스트 차원에서 보여드리려고 작성을 했고요. 플러스 로그를 해도 되지만 어, 기능 중에 이것도 가능합니다. 이제 어, 이 redirect 처리를 하는 거거든요. 이제 이거는 이제 로그 처리를 할 때 많이 쓰고 있고요. 하나만 쓰면 이제 redirect 로그를 이제 그냥 새롭게 그냥 기능 뭐 로그가 나올 때 새롭게 생성해 가지고 이제 로그를 처리하는 건데, 이 꺽쇠 표시 두 개라면은 이제 rewrite를 redirect를 이제 append, 즉 밑으로 로그 파일들이 계속 추가되게끔 하는 때 주로 이제 두 개를 같이 씁니다. 이제 저는 하나만 쓰고요. 어, 이 밑에 거는 제가 이제 위에서 어, 네트워크 매핑 드라이브를 연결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는 끊어주려고 제가 이거를 작성을 했는데, 뭐 현재는 저희가 안 쓰니까 저는 이제 작, 뭐 지금 다 주석 처리를 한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한번 테스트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미리 만들어 놨고요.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어, 스크립트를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되죠. 어, 제가 가져온 게 이겁니다. 자, 이게 아까 제가 배치의 스크립트 어딨나요? 이거를 제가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실행을 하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리지널만 있어요. 근데 이게 미러링이 robocopy가 굉장히 유용한 게 어, 파일 디렉토리가 destination의 디렉토리 뭐가 패스가 없더라도 지가 알아서 만들어서 여기에 오리지널과 똑같은 폴더의 디렉토리로 만들어 줍니다. 똑같은 형태로 만들어 줍니다. 여기 보면 제가 임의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 노트패드 문서부터 뭐, 뭐 publish document, 뭐 엠에스 오피스에서 기본으로 뭐 새로운 파일 만들 때 나오는 그 그런 형식으로 제가 한번 만들어 봤고요. 여기도 이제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게 그대로 동일하게 새롭게 배, 어, 백업이라는 디렉토리가 생성되면서 동일하게 들어갈 겁니다. 실행하면. 네, 백업이 실행이 됐고요. 이, 이 백업 batch가 돌아서 실행이 됐고 파일이 동일하게 생성이 되고 어, 네, 이제 파일도 동일하게 다 생성이 됐죠. 로그를 한번 볼게요. 로그 파일을 보면은 네, 이 robocopy가 굉장히 유용한 게 이렇게 지금 로그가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잘 나옵니다. 시작된 날짜, 그 원본, 대상이 다 나오고요. 파일은 전체 파일을 다 복사라는 의미로 나온 거고, 자, 저희는 지금 mirror 기능 하나만 넘는데 이 옵션으로 따졌을 때 이러한 이제 옵션이 다 들어간 걸로 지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어, 여기 이제 어떤 파일을 어떻게 복사를 했고 이런 대한 이런 과정들이 다 나오고요. 뭐 백 퍼센트는 이제 다 백 퍼센트 처리가 다 끝났다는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좀 정리가 다 나, 나와 있고요. 전체 두 개의 디렉토리 중에 두 개가 복사됐고 파일은 일곱 개가 있었는데 일곱 개가 다 복사가 됐고 뭐 실패된 건 없고 이런 부분들 좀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속도는 뭐 속도 그리고 종료가 언제 됐고 어, 굉장히 로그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robocopy는 로그 보는 로그 보고 어떤 게 실패됐는지에 대한 부분도 좀 명확하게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 tracking하는데 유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robocopy는 음, 제가 이제 현업에서 쓸 때는 주로 저희 뭐 현업에서 뭐 어, 저는 이제 시스템 관리자로 있지만 뭐 마케팅팀이나 영업팀이나 아니면 에이치알팀에서 특정 자신들이 컴퓨터 로컬 컴퓨터에 있는 파일들을 파일 서버로 어, 주기적으로 뭐 옮기고 싶다고 했을 때 뭐 batch 어떻게 이거 자동화 처리가 안 되냐라는 좀 문의를 받았던 기억이 있고요. 저는 뭐 뭐 제가 지원할 때는 어, 뭐 배치 파일을 이용해 가지고 뭐 지피오를 내려서 배치 파일이 실행될 때 매일 한 번씩 그 특정 파일에 있는 경로를 로컬 피씨에 있는 경로를 그, 그 원격에 있는 그 공유 디렉토리로 복사해서 붙여넣, 붙여넣기 되게끔 지원했던 경험이 있고요. 뭐 굉장히 많이 썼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 지금도 뭐 또 뭐 간단히 뭐 백업 프로그램을 쓸 때는 백업 솔루션을 도입하기 전에 그냥 배, robocopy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어, 백업을 자동화시키고 있고요. 어, PowerShell로 제가 예전에 뭐 get item 그리고 뭐 copy item이라는 그 PowerShell 명령어도 있지만 사실 그것보다 robocopy가 더 유용합니다. 굉장히 편리하고요. 무엇보다 빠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뭐 굳이 PowerShell을 이용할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robocopy를 권장드리는 바입니다.
어, 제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계속 제가 파이썬 교육을 뭐 특히나 크롤링에 대해서 좀 계속 해왔는데, 어, 간간히 제가 이제 이 오토코더의 채널명은 역시나 시스템 업무 자동화가 있기 때문에 뭐 PowerShell, 뭐 파이썬, 뭐 batch, Bash, 뭐 Visual Basic 스크립트, 뭐 그리고 뭐 Visual Basic Application 등의 좀 어, 어, 자동화할 수 있는 스크립트형 언어나 뭐 프로그래밍 언어까지 제가 방- 광범위하게 다루려고 합니다. 물론 어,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뭐 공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것도 있지만 제가 현업에서 시스템 담당자로서 관리자로서 경험했던 노하우도 여러분들께 좀 같이 좀 공유하는 차원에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번 시간이 어, 도움이 되셨으면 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